자, 이 터닝 메카드의 끝날 때쯤에 가장 인기 있던 캐릭터 중에 하나였던 이게 뭐죠? 민준?
그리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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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폰. 네.
그리폰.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던 그리핀이라는, 네, 독수리 플러스 사자인가요?
그리폰! 핑크.
네. 그런 그리핀을 따라서 만든, 네.
그리핀. 일곱, 칠.
네. 터닝 메카드는 항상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핀.
이거는 좀
자, 그리핀의 특징은 하얀색 날개. 자, 날개 부분에 바퀴가 있습니다.
폰이에요.
아, 그리폰. 자, 여기 부리. 아, 그리폰 만들 때 지금 이걸 지금 설명을 하다 보니까 생각이 났는데, 아, 이 부리 만드는 게 진짜 힘들었어요. 네. 이게 아무리 봐도 이게 입체적인, 다른 로봇과는 달리 동물이다 보니까 좀 더 입체적일 수밖에 없어서 이걸 어떻게 하면 이게 부리라는 걸 보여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다가 요렇게 만들었어요. 다행히도 멀리서 보면 부리 같아 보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자, 발톱, 예, 발톱 부분. 특징은 여기 얼굴, 그리고 날개가 있어야 됩니다. 자, 민준이가 사라졌네요.
근데 저는
자, 이거는 뭘까요? 그리폰의 아주 절친한 친구. 네. 그 당시에 만화를 보면서 정말 이해가 안 갔던, 네. 이 캐릭터가 왜 강했는지 어른의 시각에서는 이해가 되질 않았어요. 네, 너무나도 뻔한 퀴즈. 너무나도 뻔한 퀴즈를 냈었던, 아침에는 4발, 점심에는 2발, 저녁에는 3발이라는, 네, 아주 고전적인 퀴즈. 네, 네, 새로운 퀴즈는 없었어요. 자, 이게 왜 약하다고 어른의 시각에서 왜 약하다고 생각했냐면,
근데 약하다고 생각했어요.
스핑크스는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멀리서 공격하면 대응을 못하게 돼 있어요. 네, 그런데 만화에서는 주인공 나찬의 메카니멀이 되면서 굉장히 강한 캐릭터로 묘사가 됐습니다. 자, 이 두 개를 왜 같이 설명하냐면, 이 두 가지가, 네, 합체를 해서 변신이 됐는데, 한동안 이 캐릭터는 장난감으로도, 네, 매우 비싸게 판매가 됐었고, 품절도 여러 번 됐었던, 네, 그래서 민혁이 민준이에게 사주질 못했죠. 품절이 돼서. 네, 하지만 이걸 이렇게 만들 때쯤에는 민혁이 민준이가 그렇게까지 메카니멀을 필요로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훨씬 더 비슷하게 만화에 있던 것과 비슷한 비즈 장난감을, 자, 민혁이가 아까 이름을 뭐라고 불렀죠? 터닝 메카드 말고 이거를 비즈메카드, 비즈메카드라고 불렀죠.
그리폰.
예, 비즈메카드가 더 크고, 예, 크고 더 비슷했던, 이야, 이게 비슷하다고 자부심을 갖는 이유는, 자, 보시죠.
누구보다 제일
다이크만 봐도, 예, 이렇게밖에 변신한다는 장점이 있는데, 실제로 뭐, 만화랑은 전혀 비슷하지 않았던 장난감이죠. 자, 그런데 이걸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비즈메카드는 합체를 못하는데, 터닝메카드 장난감, 메카니멀이 더 좋은 거 아닌가요? 그건 합체를 하는데요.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합체가 안 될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는데 합체가 됩니다. 자, 합체합니다.
맞을래?
합체. 짠! 자, 이렇게 합체를 했습니다. 자, 네, 뭔가 사기처럼 <laughs> 느껴지죠? 자, 예, 하나 더 만들어야 됩니다. 이거는 워낙 이쯤 되면 되게 그림 보면서 이렇게 만드는데 되게 힘들었어요. 이거는 이렇게 크게 만들면 정확하게 더 비슷하게 만들 수 있지만 그만큼 만드는데 힘이 든다는 거. 네, 이거는 초등학생 혼자서 만들긴 좀 어렵고요.
나 이거 내 거야.
부모님이 함께 만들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핑크스 맞아. 자, 그리핑크스의 특징은 전체적으로는 이 그리폰처럼 보라색 베이스라는 거. 민준 흔들면 안 돼요. 그리고 다리 쪽은 스핑크스의 붉은색이 들어가야 된다는 점. 네, 그래서 이렇게 스핑크스 부분. 네, 이걸 이렇게 하고 보니까 만화를 볼 땐 못 느꼈는데, 민준이의 내복 입은 다리가 자꾸 등장합니다. 네. 자, 만화를 볼 땐 몰랐는데 실제 이거를 만들려고 유튜브에서 캡처한 걸 민준이가 이제 내복 바지를 자꾸 보여줍니다. 네. 민준이는 지금 올해 민준이 올해 6살이기 때문에, 예, 예. 네. 2019년에 6살이 됐습니다. 자, 만화를 볼 때는 이상하다는 생각을 안 했는데, 캡처를 해서 만들려고 보니까,
아니에요, 얘는 이거예요.
캡처를 해서 만들어 보니까 스핑크스의 부분이 거의 보이지 않는 그런 문제점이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만화에서 멋있게 그려야 되다 보니까, 네, 그리폰이 이제 부각이 됐던 거고, 예, 그리폰의 특징이었던 요 날개가 그대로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네, 자, 이런 부분을 잘 해줘야 누가 봐도 그리폰처럼, 네, 사실 로보트들은 다 고만고만한데, 야, 여기 터닝 메카드임을 알 수 있는 요 바퀴 부분, 자, 여기 부분, 요 부분, 네, 해주시면, 네, 다시, 자, 그리핑크스가 이제 다시 또 분해를, 짜잔!
아니요, 잘 안 해줘야 됩니다. 다시 합체하는 거 보여줄까요?
자, 다시, 자, 다시, 자, 다시, 자, 그리핑크스가, 그리폰과 스핑크스가 다시 합체를 합니다. 합체!
자, 이렇게 네, 그리핑크스 합체했습니다.
다시 보여줄게요.
다시 민준이가 또 보여주고 싶어 하니까 다시.
<laughs>
아, 민준 뒤로, 뒤로, 뒤로. 자, 다시 떠단. 자, 스핑크스와 그리폰 이렇게 따로따로 있는데 만들 분들은 이렇게 캡처를 해서 네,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네, 만화를 보고 그대로 민혁이, 민준이와 아빠가 함께 만든 거니까 캡처해서 자유롭게 쓰셔도 됩니다.
안 돼!
자, 다시 한번 그리핑크스, 그리폰과 스핑크스 합체! 민준, 빨리 합체! 자, 네, 거꾸로.
거꾸로.
자, 이것도 보면은 이렇게 두껍게 만들었는데 여기 좀 보이시나요? 테이프로 붙인 거. 자, 나중에 요거 수리하는 법.
안 돼요, 여기 아닌, 맞네.
네. 아빠가 신경 안 써주는 동안 아이들끼리 테이프로 수리를 해서 놀았는데 요거 나중에 수리하는 법 따로 알려드릴게요.
다 수리했습니다.
자, 이것도 원하시는 분들은 캡처하세요.
나 캡처할래, 캡처.